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성동 소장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아이씨 인접한 곳에 아, 좀 큰 땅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아이씨 오 분 거리입니다. 밀양 아이씨 시내도 오 분 거리입니다. 아주 접근성 좋은 마을 뒤편입니다. 마을 뒤편에 이렇게 여기가 진입도로를 보고 계신데요. 어, 무슨 공원처럼 꾸며져 있죠. 이렇게 넓은 진입도로를 지니고 큰 평수의 땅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넓은 평수의 땅이 있습니다. 산을 접하고 있습니다. 산을 접하고 있는데 어, 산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밑 하단부를 따듬고 상단부에 어, 주택을 지어 놨습니다. 평지에 땅이 이렇게 있고요. 하단부에는 어, 텃밭도 가꾸고 있고 여러 종류의 각종 조경수가 어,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어, 주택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주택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하단부와는 땅이 한 이 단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편으로 땅이 또 한 단 정도 있고요. 그러니까 산 쪽에 약간 경사지의 땅을 부분 부분적으로 닦아서 이렇게 어, 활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큰 집이 있어요. 어, 일 층 한 서른 평, 이 층 서른 평 정도 했어요. 이 층 주택인데, 아, 주택은 여기 한, 한 이십 년 정도 됐습니다. 좀 오래됐어요. 근데 이 튼튼하게 지어진 집이어서 리모델링을 해서 아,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이 이 집을 아, 매입을 하시면 좋겠어요. 여기 옆에는 어, 잔디마당이 되어 있지만 여기 골프 연습기도 있고 황토방을 하나 짓다가 이렇게 좀 마무리가 덜 된 상태에서 있다고 합니다. 아, 좀 높, 약간 마을 뒤편에 높은 곳이어서 아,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바라보는 쪽은 어, 어, 동남쪽으로 보신다고 보면 됩니다. 저 인근에는 현재 아, 밀양에서 함양간 고속도로가 어, 공사 중인 모습이 보입니다.
현재는 공사 중이지만 나중에 어, 꼭 한 이, 삼 년 안에 아, 개통이 되겠죠. 이 토지가 이렇게 높이 차이가 있어서 계단도 만들어져 있고요. 요 산 쪽이어서 어, 주변에는 어, 묘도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 거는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 관리를 하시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서 어, 지금 매매를 의뢰를 하셨습니다. 요 옆에 지금 지어진 부분은 어, 경량 철골조로 어, 관리사입니다. 관리사. 관리사고 관리사가 이렇게 뭐 창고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옆으로 계속 이렇게 이어진 부분이 있는데 땅의 평수는 옆에 이 지금 현재 대밭이 있는데 대나무밭 옆으로 더 한 이십 미터 정도 더 나갑니다. 이렇게 더 이런 현재 닦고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폭이 더 있습니다. 거의 직사각 형태로 쭉 오는데 전체를 다 활용하지 못하고 지금 쓰는 부분이 이렇게 보이는 부분만 해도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은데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토지가 천팔백삼십오 평입니다. 크죠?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어, 토지가 크다 보니까 전체를 다 사용하지 못하고 어, 아랫부분은 이렇게 이제 울타리가 쳐져 있는데 윗부분, 어, 경사진 부분 위에는 한 단 또 위, 위로 전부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을 뭐 다 활용할 수는 없어요. 자연 생긴 그대로 놔두시고 현재 부분만 해도 땅이 굉장히 커요. 근데 이 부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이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각종 소나무, 뭐 향나무, 각종 조경수가 이 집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옆에 어, 대나무 밭이 있는 저 부분도 요 현재 토지처럼 더 밀어서 작업을 하시면 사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이 토지 가격에 거의 뭐 토지 값도 뭐 값싸게 매겨졌지만 이 집은 거의 공짜로 그냥 드립니다. 드리는 그런 어떤 수준의 가격이 매겨져서 이 물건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좀 큰 집을 어, 활용을 하시고 또 여기도 또 추가로 더 건축도 다 됩니다. 더 크게 지어서 활용할 수 있는 분은, 이 큰 토지를 활용할 수 있는 분은 이 토지 한번 보세요. 아이씨 인근에 상당히 가격산 아, 급매로 나온 그런 물건입니다. 좀 덩치가 커서 가격을 상당히 많이 조율을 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저 건너편에 에, 다리가 놓여 있지만 그 보-, 직접 보이지는 않지만 강도 있고, 어, 강이 보입니다. 강이 다 보이고, 어, 강 옆으로는 철길이 있고 이렇습니다. 아, 자연 환경은 상당히 좋은 데입니다. 시내에서 가깝고 아이씨와 가깝고, 어, 이런 큰 땅을 필요로 하신 분은 이 물건 한번 보세요. 상당히 가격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집 안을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오는 우측으로 이렇게 방이, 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네요. 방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고 안에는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아, 집이 좀 너무 커서 현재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요, 요렇게 욕실이 또 하나가 있고요. 여기는, 어, 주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요 거실이 이렇게 마루가 있고 주방이 별도로 있는 그런 구조고요. 이 거실에서 보는 전망 한번 보세요. 아이씨 쪽이 저렇게 환히 보입니다. 야, 오래전 주택의 특징이 있네요. 아주 옛날 고전 제품의 주인분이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수석도 있고요. 여기는 밖으로 향하는 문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일 층에 방 두 개와 아, 욕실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방, 거실 안에 이렇게 큰 수석이 있어요. <laughs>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아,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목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 실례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어, 큰 방이 있고요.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보내, 돈 보낼 거예.
네. 여기에 욕실이 있고요.
그, 저, 내가 그, 휴대폰을 보냈는데, 예. 공오일.
둘.
그, 그거를 가지고 팩스를 좀 보내주세요.
또 여기 욕실이 있어요.
음, 공오일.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요.
같더라고요.
여기에 또 간단한 주방이 있습니다. 간단한 주방이 있고 또 이렇게 방이 있어요. 이 층에는 방이 세 개입니다.
보내고, 아, 팩스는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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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칠사칠에.
어.
인기 오마카세 식당은
이 이 층에서 보는 전망 한번 보세요.
있을 정도로 열풍인데
와, 굉장합니다. 속이 확 시원하게 확 트여져 있습니다.
미리 메뉴를 알려주거나 선택할 수 없게 하면서 제 가격에 못 미치는 음식을 내놓는 그런 곳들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일본 매체에서
제가 일 층으로 내려가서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젊은이들에게 사치의 상징이
어, 여기서 밖에서 마무리를 해드리면 여기는 전체, 어, 부지가 천팔백삼십오 평입니다. 어, 굉장히 크죠. 어, 저, 어, 주택이 앉아 있는 부분은 대지고요. 어, 건축 면적은 일 층 스물아홉 평, 이 층 스물아홉 평, 합이 오십팔 평이고요. 아, 여기는 시수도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건축의 면적은, 어, 건축 연도는 구십육 년도 지어졌고요. 어, 전체 매매 금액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저 앞으로 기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기차가 지나갈 때는 소음이 좀 있습니다. 아, 건물 자체는 조금 오래돼 있고, 어, 보수해야 될 부분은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아, 요즘, 요즘 돈으로 이렇게 또 건축을 하려 해도 사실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어, 산자락 아래 이렇게 큰 건물이 있는 넓은 땅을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이 땅 한번 보세요. 상당히 물건이 좋습니다. 가격 싸게 매겨진 그런 물건입니다. 어, 여기는, 어, 기도원이나 무슨 요양시설이나, 어, 그런 거를 하시면 상당히 괜찮겠어요. 연수원 같은 거, 아니면 회사에서 필요한 무슨, 어, 사택이나, 어, 휴양, 휴양지 같은 것을, 어, 일부러, 어, 시설을 만들어서 하기보다 여기에서 건물을 좀 더 지어서 그런 시설로 활용을 하면 상당히 용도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아이씨와 가깝고 산자락 아래 이렇게 전망 좋은 토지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큰 땅이 필요하신 분은 이 땅 빨리 한번 보세요. 굉장히 싸게 나온 그런 토지입니다. 이상 상동면 안인리, 안인리에서 밀양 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봄꽃이 피기 전에 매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